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열심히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항상 뉴스나 인터넷에서만 보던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나의 정의감을 테스트해 볼 기회, 즉 나의 손길로 다른 사람을 도울 기회가 생겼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자랑 겸 적어보고자 합니다. 유난히 더웠던 어느 날 밤 열한 시 사십오 분경에 집이 더워 잠이 오지 않아 바로 자기 싫었던 저는 집 앞 공원에 나와서 벤치에 잠시 누워 있었습니다. 양말까지 벗고 아주 내 집처럼 편하게 쉬고 있는데 갑자기 골목에서 깨악하는 여자 비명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어요? 처음에는 누군가 휴대폰으로 통화를 하면서 걸어오는 줄 알고 자세를 바로 한 채 목소리의 주인공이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골목길에서 걸어 나오는 방향이라면은 곧 공원 앞을 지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혼자만의 자유를 즐기고 있었지만은 노숙자처럼 누워있는 모습을 보이면은 괜히 서로 민망할까 싶어서 지나갈 사람 지나가고 다시 누우려고 한 거였죠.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목소리의 주인공은 나타나지를 않더군요. 응? 뭐지? 분명 무슨 소리가 났는데 왜 안 나오지? 뭐야? 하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찰나 그때 또다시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들려오는 남자의 목소리. 조용히 안 해? 그제서야 뭔가 큰일이 벌어진 것을 알아차릴 수가 있었죠. 다시 누우려다가 그 소리를 듣게 된 저는 서둘러 벤치에서 일어나 양발과 신발을 신고 소리가 났던 골목길로 걸어 들어가 보았습니다. 골목길을 그냥 지나가는 사람처럼 해서 주변을 정찰해 본 거죠. 앞을 보는 척하지만 눈은 흘낏흘낏 사방을 쳐다보고 있었고 귀는 그 어느 때보다 예민하게 열어두었습니다. 조금 다가가 보니 소리는 골목길에서 세워진 승용차에서 새어나오고 있더군요. 다행히 선텐이 되어 있지 않아 차 안에 둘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는데 둘의 얼굴을 보니 소리를 듣고 추측한 것보다 상당히 나이가 있어 보였어요.
운전석에 앉은 중년의 남자가 조수석에 앉은 중년의 여자를 퍽퍽 때리는 소리가 나면서 차가 흔들렸고 여자는 다급한 듯 문을 열고 나오려는 것처럼 보였어요. 근데 왜 이리 소리가 생생하게 들려 싶었는데 자세히 보니 창문은 닫혀 있는데 더운 여름이라 그런가 차 썬루프가 슬쩍 열려있는 상태였더라고요. 그것도 모르고 안에서 난리를 피우고 있었던 거죠. 딱 봐도 남자가 여자를 윽박지르는 상황. 그것도 모자라 힘으로 몸을 꾹 누르며 제지하고 때리는 그런 모습이 보였어요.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여자는 차 밖으로 나가기 위해 아둥바둥 몸부림을 쳤고 남자는 여자의 팔을 부러뜨릴 듯 꽉 잡고서는 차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이걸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때마침 공원에 산책을 나온 또 다른 중년 남자와 여자 두 사람이 차 옆을 지나가는데 그냥 쓱 보고는 고개를 갸우뚱하고 지나갈 뿐 차 안의 남자를 제지하려는 동작은 보이지 않더군요. 한숨뿐이었습니다. 차라리 내가 나서지 않고 지켜보면은 누군가가 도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주변에 더 이상 나설 사람이 없어 보였고 조금만 더 지체하면은 늦겠다, 큰일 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심이 서자 바로 성큼성큼 차로 다가갔습니다. 남자는 썬루프가 열려서 소리가 다 들리는 것도 모르고 뭐라 뭐라 화내고 있다가 제가 차 쪽으로 다가와 창문을 두들기고 제 뒤에 있던 지나가던 행인 둘이 지켜보자 잽싸게 차에 시동을 걸어 도망을 치려 하더군요. 가자 이년아 하면서 억세게 여자를 눌러대면서요. 하지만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어떡하든 차문을 열고 허우적대던 여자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봐요, 나 지금 잡혀가면은 이 사람한테 죽도록 맞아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하고요. 그 순간 나는 차가 출발하지 못하게 열려있던 차문을 꽉 잡아 여는 것을 도와주고 안에 막고 있던 아주머니의 팔을 잡아 밖으로 빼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뭐라고 멋있는 말을 좀 했어야 하는데 막상 그 상황에서는 머리가 하얘지더군요. 이왕 하는 거 영화처럼 멋있게 구해드리고 싶었는데 현실에서 나오는 내 대사는 고작 아 말로 해요, 말로 아저씨 말로 하시라고요. 예? 이 정도였습니다. 차 안에서 아주머니를 때리던 아저씨와 차 밖에 내가 아주머니의 두 팔을 잡고 십여 초 정도 줄다리기를 했던 것 같아요. 팔 힘이 딸리자 왼쪽으로는 계속 아주머니의 팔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아저씨에게 붙잡힌 아주머니의 팔을 잡아 아저씨의 손가락을 하나하나 풀어냈었습니다. 눈은 아저씨의 얼굴을 노려보면서요.
젊은 청년이 겁없이 달려드니 아저씨는 당황한 듯 우물쭈물 하다가 아주머니가 차 밖으로 나오게 되자 뭐라고 욕지거리를 몇 마디 하더니 혼자서 그대로 차를 타고 달아나 버렸습니다. 아까 말한 산책을 나온 다른 분들은 당황을 했는지 도와줄 생각은 하지 않고 구경만 하시더군요. 저 정말 힘들었습니다. 센 척은 했지만 속으로 엄청 쫄았고요. 한 대 맞으면 어쩌나 그 아저씨 눈빛이 보통이 아니었거든요. 눈에서 막 불길이 이글이글, 어휴, 공포였습니다. 공포. 아무튼 사람이 많아지니 그냥 내빼주신 게 저야 고맙죠. 내 어머니 꼴로 보이던 그 아주머니는 정신도 못 차리다가 이제야 안도가 되었는지 울음을 터뜨리셨고 제게 다가와서 아저씨 고마워요. 살려줘서 고마워요. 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나는 웃으면서 저 아저씨 아니거든요. 라고 계속 얘기했고요. 결혼도 안 했는데 아저씨라니. 그리고 당신 제 어머니 뻘이거든요. 아무튼 울고 있던 아주머니를 다른 중년 남녀 두 분이서 부축을 해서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가만히 보니 차 안에서 신발도 챙기지 못했더라고요. 저와 여자분이 벤치에서 아주머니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사이에 남자분은 경찰서에 신고를 했습니다. 아주머니가 쏟아낸 말들을 대강 요약해보면은 그 아저씨는 아주머니의 남편으로 지난 이십 년간 무자비하게 폭행을 일삼았다고 했습니다. 아주머니는 얼마 전에 소주병으로 내리쳤다는 손가락을 보여주며 방금도 남편이 집 밖에서 할 이야기가 있다 하며 자기를 차에 태웠고 인적이 드문 곳에 가서 자기를 마구 때렸다고 했습니다. 집에서는 자주 다투는 일이 많다 보니 이웃들이 자주 주시하는 집이었어요. 그러니 집에서 패다가 소란이 나면은 또 이웃들이 경찰을 볼 것 같으니까 한적한 공원으로 나왔던 거겠죠. 아무튼 경찰이 올 때까지 다른 중년 여자분이 놀라신 아주머니께 말을 걸어주며 진정시키는 걸 도와주셨죠. 아주머니, 애들은 없어요? 있어요. 초등학생, 중학생 아들, 대학생 딸. 아니, 애들이 그렇게 컸는데도 여지껏 맞고 살아요? 남편이 애들도 막 때리니까요. 소주병을 깨서 들이대기도 하고 아이들이 아빠한테 반항해도 더 맞는다는 것을 알아서 무서워해요. 제가 딸의 방에 가서 자면은 아이 방을 도끼로 부수고 들어와서 때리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주먹으로 두들겨 패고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뭐 이런 미친 사람이 다 있나 싶을 정도로 아주머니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날도 집에서부터 아저씨가 소주병을 깨서 아주머니한테 들이댔다는 이야기를 듣고 골목에서 아저씨가 나에게 칼을 들이밀지 않았던 것을 정말 다행으로 여겼습니다. 호기 부리다가 하늘 날아가서 염라대왕님께 억울함을 호소할 뻔했으니까요. 아니 근데 경찰은 당신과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라는 그 표어를 내걸었던 과는 너무 다르게 신고 접수 후 무려 삼십 분이나 돼서야 도착을 했더라고요. 그것도 독촉 전화를 네 번이나 받은 후에 오셨다죠. 아무튼 상황을 간단히 설명하고 오늘 밤은 이 아주머니를 여성 쉼터에 주무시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했습니다. 다른 경관은 일단 아주머니 집으로 가서 남편을 잡아들이자고 했는데 그 말이 나오기가 무섭게 아이고 나 집에 안 가요. 나 집에 안 가. 무서워요. 라고 했던 아주머니의 얼굴이 잊혀지질 않습니다. 아주머니와 나는 인적사항을 간단히 나누었고 경찰은 아주머니를 태우고 골목길로 사라졌습니다. 이 사항을 바탕으로 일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간간히 알아보아야겠습니다. 에스오에스 프로그램에 제보를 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그날 밤의 일은 이렇게 끝났고요. 나와 함께 아주머니의 곁에 있었던 다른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나를 보고 우리 사회가 아직 죽지 않았다며 칭찬을 해주셨고요. 다음부터는 조심하라고 일러주셨습니다. 너무 칭찬을 해주시니 부끄러워 몸둘 바를 모르겠었지만은 딱히 선행을 하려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다급해 보이니까 도와야겠다고 해서 도왔던 것뿐이죠. 우리는 갈림길에서 인사를 나누었고 절반은 뿌듯하고 절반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발걸음을 집으로 옮겼습니다. 요즘 보니 소매치기, 납치, 성추행 등 각종 범죄를 겪은 사례가 막 나오고 그 상황에 남을 도와주어야 하느냐 아니면 자기 몸을 지키는 것이 나으냐 하는 것에 논쟁을 보았습니다. 자기 몸을 지켜야 한다는 주장이 얼핏 비겁해 보이지만은 들어보면 일리가 있었습니다. 한 네티즌은 자기 삼촌이 겪은 일을 말했는데요. 글쓴이의 삼촌이 길을 가다가 성폭행 당할 뻔한 여자를 구해줬더니 여자는 자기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이 나는 것 자체가 두려워서 경찰에서 진술을 거부하는 바람에 여자를 구해준 사람이 도리어 강간 미수범에게 폭행 죄목으로 수백만 원의 합의금을 물어준 아주 더러운 일을 겪은 사례가 있었더라고요. 자기는 앞으로는 절대로 여자가 그런 일을 당하든 말든 모른 척하고 지나가겠다고 말했더군요.
이 사람을 무슨 근거로 설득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권고하거나 충고하거나 하지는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 때 지나치지 말고 아무 말 못해도 관심 가지고 자리만 지켜주면은 그것으로도 힘이 되니 도움 주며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이어지는 후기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자랑스럽게 선행 일화를 적었던 대학생 청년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따뜻한 응원 댓글 적어주시고 칭찬해 주셔서 행복한 마음으로 읽으면서 지내고 있었답니다. 근데 엊그저께 정말 뭐라 말씀을 드려야 할지 예상치 못한 반전 결말에 대해 이야기를 듣게 되어 씁쓸한 마음에 글을 남깁니다. 위에 글만 적고 끝나면은 완벽한 제 선행으로 끝이 났겠지만 엊그제 공부하러 독서실 가는 길에 경찰서 앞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가는 길 오른쪽 모퉁이에 위치해 있었거든요. 근데 때마침 그때 출동했던 경찰분들이 앞에 나와 담소를 나누고 계시다가 저와 눈이 마주치게 되었죠. 그때 일은 너무도 뇌리에 남았던 일이라 그런지 경찰분들께서 먼저 제 얼굴을 알아보고 인사를 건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반갑게 인사드리는데 반전 상황에 대해 말씀을 해주시더군요. 그러니까 남편분이 여자분을 폭행하던 이유가 불륜이랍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예? 하고 사고가 정리됐고 조금 더 자세한 부연 설명을 듣고 나서야 상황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맡고 있던 중년의 아줌마분이 지속적으로 불륜을 저질러 왔고 그것이 해결이 안 되고 반복이 되다 보니 남편분은 오래전부터 폭행을 저질러 왔다 진술을 하셨나 보더라고요. 근데 그 중년 아내분도 어느 정도 그 부분은 사실이라고 인정을 하셨다고 하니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가슴이 답답한 게 숨이 탁 막히더라고요. 물론 그런 급박한 상황이라면은 다시 생각해도 도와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게 되겠지만 뭔가 씁쓸한 뒷맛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정말 사람의 말은 양쪽에서 들어봐야 한다고 어찌 보면은 남편분이 참 안 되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저를 보며 이글거리는 눈빛을 발사하신 것 또한 이해가 되었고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계속 배신당하는 기분 어찌 모를 수가 있을까요?
선행 뒤에 좋았던 기분들이 마구마구 오염되는 느낌이었달까. 아무튼 그랬어요. 어려움에 처한 누군가를 돕는 것은 분명 옳은 일이겠으나 그렇게 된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할 필요가 있겠구나 깨닫게 됐습니다. 저는 결국 공부를 하러 독서실을 가던 발걸음을 집으로 옮겨가는 길에 편의점에 들러 맥주 두 캔 사가서 집에서 맥주나 까마셨네요. 갈증이 사라지지 않는 기분입니다. 아무튼 그렇다고요. 그렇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할지. 끝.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